귀엽다.
아, 신발 좀 많이.
아, 누가 이런 신발 신고. <laughs>
민티스.
진짜 민티스 같은.
민티스.
대충 안에 완성하면 성공이에요.
네. 아, 이것도 배경 어려울 것 같은데. 이게 더 어려울 것 망했다.
이거 더 어려워.
뭐예요? 아니, 배경이 다 똑같이 생겼잖아, 지금. 왜? 왜? 어디가 뭐지? 아, 여기가 이건가?
아니, 여기, 이거, 여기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땀났어. <laughs> 찾아라, 눈. 어, 저 이건가? 바로 찾다. 이 입술 찾기 너무 어려운데.
뭐예요?
<laughs> 겠냐고. <laughs> 겠냐고. 겠냐고. 겠냐고.
트레카.
뭐 골고루 나오는데? <laughs> 갑자기 입술 보자면서. 웃긴 것 같아. <laughs> 이 뭐지? 약간 프랑켄슈타인의 creature. <laughs> 내 손 너무 잘 보이는데?
아, 내가 생각하는 그분이 아니야.
캠배지.
예.
어이, 오.
원래는 보상인데.
예.
와.
오, 예.
요구사항도 있네. 개웃기네. 근데 귀엽다. 뭐지 이거? <laughs> 잠깐만, 조금 수상해. 어디에 뭘 <laughs> 어디에 뭘 넣는 거예요?
지금 되게 드라마.
민기 걸까?
얘는 그거 아니야? 그리즐리 베어.
아, 완전 보들보들해. <laughs>
근데 얘 자세가 되게. 소라게야 바로. <laughs> 소라게.
소라게. 왜 공정색 입고 오라고 얘기 안 해줬냐고, 이 영부인들아, 이 시꺼먼 영부인들아. <laughs> 난 이렇게 컬러풀한데. 그러다 찢어져. <laughs>
이거 자고 났어.
안 돼. <laughs> 왜 때려? 너무해.
원래 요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.
너무 과격해.
이야.
아, 괴롭혀. 아니, 맛이. 야, 우리 얼그레이 먹자. 얼그레이랑 초코? 자연스럽게 있는데? 판매하는 건가? 어떻게 해야 풍성하고 예쁘지?
지금 떨어지는 건데.
와, 너무, 너무, 너무 커. 아, 너무 <laughs> 케이크 다 났어.
이렇게는 다 잡히는.
이렇게 하면 돼.
나중에 들었을 수도 있지. 뭐 언제 제가 스케줄 관리하는 건 아니지만.
얼굴만 남기고 열심히 먹고.
꼬리는 내가 부셨어.
얼굴 어떻게 할 거야? 얼굴 어떻게 할 거야?
갈라 갈라. 야, 머리 뒤쪽 갈라.
헐. 그래서 뺏기 게임 되는 거라고.
근데 쓰러지면 끝나, 사실.
좀 어느 정도 먹어봐.
쭈라미.
쯔쯔쯔라미? 어?
뭐야. 아직도 놀이기구 안에 있는 느낌. 진짜 나 깜짝 놀랐어.
너무 잔인하고 무섭다.
어려운 버전 11초, 쉬운 버전 7초 이내에 성공하시면 이 띠부실 드리고 있어요. 그 중에 어느 걸로 도전하시겠어요?
어려운 거, 어려운 거.
어려운 게 성공력이 얼마나 돼?
어려운 게 오히려 시간이 넉넉하니까 더 잘 하시긴 하세요.
왜?
분석가.
어. 그럼 어려운 거.
어려운 것도 <laughs>
어려운.
네. 그래서 이거 잡아주시고 여기 서비스까지 가주시면 되세요. 네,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시작!
어?
가야 돼, 가야 돼, 가, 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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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? 에? 어? 아, 이렇게, 아.
잘 뛰네, 그래도.
이래.
네.
<laughs>
이건 맞나?
성공하셔서 네, 띠부실이랑 여기 도장 안 찍은 명함도 하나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.
혹시 종이접기 이벤트 참여하시나요?
네네. 어떻게 하면.
이 쉬운 버전, 어려운 버전 한 개씩 뽑아서 담요드리고 있어요.
이거는 집에 가서 만드셔도 상관없고요.
종이접기.
아, 근데 이거 이 색이면 다람쥐가 아니라 곰 아니야?
난 그래서 맨 처음에 도토리인 줄 알았어.
만개 뭘로 써야 돼?
응?
만개?
친구?
친구. 눈과 눈 사이가 너무 가깝다?
너무 옹졸해.
아, 일단, 근데 너의 다람쥐는 그럴 수도 있지. 너의 다람쥐는 그런 편일 수도 있.
아니, 다람쥐 어떻게 생겼어?
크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가까워. 가까운데 눈이 커지면 안 돼. 아, 귀여워.
약간 스트레스 볼 같아.
야.
얼굴이 크다 이거죠?
손도 조그매.
에이티즈를 알게 돼가지고 노래를 들어봤나 봐. 사이렌 노래 자기 스타일이라고.
수상한데? 말고. <laughs> 아, 나도 입고 왔어야 되는데. 아, 외박해서.
보고 보고. 쫑뽀로 곰이 왔습니다, 여러분. 곰 개끼고 강아지도 개낌.
<laughs>
말랑말랑.
아니, 이거 가방에 걸어놨는데 갑자기 오늘 걸어오는데 애가 뚝 떨어지는 거임. 그래서 발견해서 다행이다 이러고. 오, 외로소다.
예. 네, 멜로소다 준비해드릴게요.
오. 나도.
다음, 다음, 다음.
오, 제로로 주세요.
오. 콜라 준비해드릴게요. 콜라.
네. 아니요. 초상권 따위 없습니다. <laughs>
블러는 해주시겠지.
당연하죠. 아, 아직 사진 안 찍었구나, 우리.
아, 맞다.
모아놓고 사진 찍자.
이번에는 님한테 다 맡깁니다.
<laughs>
원래 그게 그거야.
오늘 나름 색깔 있는 옷 입고 왔어? 그래서.
아, 어제 시꺼매서 어제 거 빨았어.
<laughs>
혹시 몰라서 하나 가져왔어. 어.
저는 캔막 있음.
아, 잠만.
이거
나도 뭔가를 홍중이 걸 꺼내야 돼.
귀엽다. 이거 이쁘다.
너 왜 누워있니?
<laughs> 병품 같다.
아, 이거 나름 그건데. 캔막지인데. 아, 잠만.
아, 찍어준 거?
맞지? 응.
쓰담쓰담.
뭐가 문제니?
<laughs> 전이상실.
아, 됐다, 됐다.
대가족.
와. 스파이 찾기, 스파이 찾기. <laughs> 스파이 찾기. 저기 나.
이대로 들려지는데? <laughs> 너무, 너무 오래 기다렸어. 아, 싫어. 생강 싫어.
확실히 거기보다 안 맵죠? <laughs> 너무 웃기다.
저는 너무 매웠어. 너무너무 매웠어.
다시 이걸 먹으러 온 것이. <laughs> 어때?
너무 아리따게 웃고 있으네? <laughs> 왜? 왜 찍으라는 거지? <laughs> 찍으라길래 찍었어요. <laughs> 응. 또 땀? 또 땀? 뽀또 컷, 뽀또 컷.
띵. 아, 나 이거 소리 끄는 법 배웠음.
뽀또 또 컷 소리.
나 컷하면 소리 나는 거 끄는 방법 알았음. 이제서야.
이게 홍중이 생카요. 종호 생카요.
거기가 보내주겠지.
아, 미친 개웃겨. 순환시대.
아, 꼬질해졌어.
<laughs>
어떡해.
아니, 왜 이렇게 조카 보는 이모들 같아?
아니, 존나 트위터 리아님 어떻게든 찍어가지고 올리려고.
종천지 뭐? <laughs> 저 뭐랬지? 종천지 뭐? 얘들아 기억나?
이거 뭐라 했지?
기억나? 종천지
뭐였는데 뭐가 기억이 안 나.
기억나?
가방이 생겼어.
그니까. 와우.
아, 영수증 네가 안 보임.
와우. 나 영수증 보지도 않고 <laughs> 보지도 않고 접어버렸는데. 9개의 tracker 나오셨다면서요?
안 돼. 그런데 이거 줬어. 아니, 이거 개 열심히 풀었는데. 봐봐, 봐봐. 연애라고 안 써서 틀렸다고.
<laughs>
한림 연예인.
내 것도 껴도 돼?
몰랐어.
이게 나.
갈색은 추방당했습니다.
이야.
갈색 추방당했어.
에이!
이거 위치 아니야?
<laughs>
야, 저 아이린 안 했거든. 니가요? 니가요?
아니, 나 5번 해도 돼?
그냥
네, 뭐.
왜?
나는 그냥
뒷모습을 꼭 찍어야 된대요.
방금 1년 내내 결국 그거야.
나도 3월 이후로 너무 힘이 없어. 그냥 너무 귀여워.
하하.
그냥 이제 꾸미는 것만 하고.
과연. 응? <laughs> 뭐야? 아, 트레이딩 카드?
어?
아이씨.
아.
아, 좀. 아, 나 오와사 12등이다. <laughs> 델몬트 커피.
이렇게 포카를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다녀요. 좀 홀더 좀 끼세요. 쫀득 쿠키 보관법.
우영 생각컵. Thanks to 우영.
맛있게 드세요. 관념적인 서양인 할머니가 만들어준 애플파이.
근데 좀 많이 탐.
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많이 탔는데 진짜 탄맛 나는 거 아니야?
사진이랑
약간 조금 사기당했는데?
그 메가박스 그거 되는, 아니 메가커피 그거 되는 거.
<laughs>
오, 화장 많이 들어있다.
맛있겠다. 꽁쿠션을 자랑하고 싶은데 애가 뒤에 있어서 자랑할 수가 없어.
그러네, 가방을 앞으로 멜 수도 없고.
안 보여서. 그니까. 첫 애플파이 감상을 알려주시죠.
네.
네, 지금 생긴 건 스테이크인데? <laughs> 너무 많이 익었어. 어때요? <laughs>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아, 근데 나 이게 애플파이 맛이, 아, 근데 야, 왜 이렇게 딱딱해? 속았습니다, 우리는. <laughs>
계피향이 왜 이렇게 많이 나?
쫀디 쿠키는 어떤가요?
그러지 않아?
응, 맛있다. 고소해. 너무 좋아. 진짜 쫀득쫀득해.
반응 왜 이래?
아니면 한 번씩 더 자를까?
맛있지?
종호 스티커 붙였는데 종호처럼 폰 떨고.
<laughs> 맞네. 이거 잠깐만.
혹시 넘어왔나?
이거 띠부실의 저주 아니야? <laughs> 야, 저거 다시 어떻게 읽는다고?
그냥 랜덤으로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.
밑에? 어. 아, 한 사람 뒤집어. 이거는 애들 거고. 둘, 셋. 오! 뭐야? 에이스! 네 번째로 가져갈 걸. <laughs> 에이스! 욕심부리다가.
다녀오세요.
오! 오! 귀여워. 약간 맥주잔 같은 건가 보다.
인생 술잔을 걸고.
가위바위보 할게요. 가위바위보. <laughs> 너무 어두워. <laughs> 뭐야, 아이, 빨리 붙여, 빨리 붙이라고 뭐 하는 거야.